제삼의 눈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개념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인간 존재의 깊은 이해와 우주적 연결을 탐구하게 만드는 주제입니다. 동서고금의 다양한 전통과 문화, 그리고 종교에서 공통적으로 증언되는 이 제삼의 눈, 은 뇌 깊숙이 자리한 별표 별표 송과체, pineal gland, 별표 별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힌두교에서는 이를 별표 별표 아즈나 차크라, Ajna chakra, 별표 별표라고 부르며 미간의 약간 위쪽 이마 중앙에 위치한 여섯 번째 에너지 중심이자 인간 본성을 지배하는 곳으로 여깁니다. 불교와 도교에서도 이마 중앙에 위치한 의식의 눈 또는 마음의 눈으로 간주하며 영적 인식과 깨달음의 문을 의미합니다. 철학적 관점에서 볼 때 송과체는 일찍이 십칠 세기 철학자 르네 데카르트에 의해 영혼의 자리이자 모든 생각이 형성되는 장소로 표현되었습니다. 이는 인간의 정신과 신체가 개별적으로 존재하지만 송과체를 통해 연결된다는 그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제삼의 눈은 단순한 물리적 시야를 넘어선 인식을 제공하는 마음의 눈 또는 내면의 눈으로 불리며 세상의 이원론적인 구분을 초월하여 만물의 핵심을 간파할 수 있는 영적인 눈으로 설명됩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간과하기 쉬운 우주와 인생의 중요한 상징을 읽어내는 지혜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심리적 차원에서 송과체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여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고 생리, 혈압, 면역력, 스트레스 조절 등 다양한 신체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내분비 기관입니다. 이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결정하는 음양의 메신저 호르몬이라 불리며 멜라토닌 분비량 감소는 수면 문제와도 연결됩니다. 그러나 제삼의 눈의 활성화는 이러한 과학적 설명을 넘어선 심리적 변화를 가져온다고 전해집니다. 그것은 직관력과 통찰력의 극적인 향상을 의미합니다. 제삼의 눈이 열린 사람들은 자신의 몸과 영혼이 따로 존재한다는 느낌을 받고 자신의 정체성이 신체가 아닌 영혼임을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이는 자신과 타인의 감정을 인식하고 이해하는 감성지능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선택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현실적 사고와 시간을 초월하는 사고를 동시에 가능하게 하여 객관적 사고와 직관적 사고를 균형 있게 활용하고 숨겨진 만물의 진실을 이해하며 사고방식이 확장된다고 설명됩니다. 이러한 통찰력은 단순한 사실들을 넘어 사건들의 영향력과 연관성을 찾고 표면적인 진실을 넘어 숨겨진 이야기를 예측하며 지식과 경험을 통해 더 깊은 진실에 도달하는 비판적 사고의 심오한 형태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은 더 나은 삶의 목적을 추구하게 하며 물질적 욕구에서 벗어나 내면의 성장과 깨달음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러한 능력의 잘못된 발달은 극심한 개인주의, 이기주의, 허무주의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각할 경우 정신질환으로 분류될 수 있다는 경고도 따릅니다. 우주적 차원에서 송과체는 안테나 또는 변환기 역할을 하며 우주의 통합장으로부터 오는 고주파수 정보나 이미지를 감지하고 해석하여 우리의 의식 속에 인식되도록 한다고 여겨집니다. 이는 감각기관을 넘어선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으로 묘사되며 시공간을 초월한 존재와 소통하고 교류하는 초월적인 인지 능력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티베트 불교의 고승들은 제삼의 눈을 통해 외계 지적 생명체와 소통한다고도 전해집니다. 송과체가 활성화되면 멜라토닌이 벤조디아제핀, 신경안정제, 피놀린, 강력한 항산화제, 오메톡시트립타민, 동면분자, 인광 발광성 물질, 그리고 강력한 환각작용을 일으키는 디메틸트립타민, 디엠티 등 다양한 심오한 대사물질로 변환되어 초월적이고 신비한 경험을 유발합니다. 디엠티는 알엠 수면 상태나 죽음 직전에 최고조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유체이탈, 시공간 왜곡, 영적 비전과 연결됩니다. 실제로 제삼의 눈이 활성화된 사람들은 유체이탈, 자각몽을 경험하고 빛과 소리에 민감해지며 텔레파시, 초감각적 지각, 투시력, 투청력 등의 영적 능력을 얻었다고 증언합니다. 이들은 우주와 인생에 숨겨진 의미, 모든 것이 서로 이어져 있다는 진실을 깨닫게 됩니다. 제삼의 눈을 활성화하는 방법으로는 명상과 오랜 수련이 종교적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호흡 명상을 통해 뇌척수액의 압력을 송과선까지 밀어 올려 결정체들이 전하를 만들도록 하는 구체적인 방법도 제시됩니다. 이 과정에서 송과선은 진동하는 안테나가 되어 아주 빠르고 미세한 전자기장 주파수들을 잡아낼 수 있게 된다 고 설명됩니다. 송과선이 우주의 고차원 메시지를 받아서 멜라토닌을 업그레이드하여 신묘한 물질을 우리 몸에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초자연적 인 상태에 이르는 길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영적인 탐구는 신중해야 합니다. 제삼의 눈에 지나치게 심취할 경우 초월적인 능력이 아닌 환각, 환청, 망상과 같은 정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 또한 분명히 존재합니다. 따라서 미스터리는 미스터리로 가볍게 받아들이고 올바른 환경, 마음가짐, 그리고 때로는 올바른 스승, 구루의 안내가 필요하다고 강조됩니다. 송과체와 아즈나 차크라, 제삼의 눈, 은 과학과 영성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인간의 인지 능력과 우주적 연결 가능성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상징입니다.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작은 내분비기관에서부터 영혼의 자리, 초월적 인지 능력, 그리고 우주적 정보 수신 안테나에 이르기까지 이 개념은 우리 내면에 숨겨진 무한한 잠재력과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려는 인간의 영원한 열망을 대변합니다. 과학적 연구는 계속되고 있으며 영적 전통은 수천 년간의 경험을 통해 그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가 아직 다 알지 못하는 혹은 잊고 지내는 우리 자신의 존재에 대한 경이로운 질문으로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